아, 이번 어디 갈까?
그러게, 우리 진짜 어디 가지? 오빠 가고 싶은 곳 없어?
전주 갈까?
전주? 우리 저번에 가봤잖아.
전주 갔었나?
아, 전주 한옥마을 가서 한복 입고 사진 찍었잖아.
아, 맞다! 우리 그때 여름에 가서 땀으로 샤워했었다.
그니까.
어, 여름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강릉 갈까?
지금 가면 사람 너무 많지 않아?
아, 근데 지금 가면 사람 진짜 많긴 하겠다.
아, 우리 안 가본 데 없나?
우리 춘천 갈까?
아니, 춘천도 갔잖아.
춘천?
아, 왜? 그때 빠지 가서 우리 바나나보트 타다가 떨어졌는데 여기 타박상 입은 것 같다고 난리 부렸잖아.
나 춘천 간 적 없는데.
어? 아니, 그때 닭갈비 먹고 자쿠지 호텔 가서 반신욕 하는데 아, 자기가 나 안 깨워가지고 손발 퉁퉁 불어가지고 퉁퉁이냐고 놀렸잖아.
나 춘천 간 적 없다니까.
아, 춘천 자기랑 안 갔나? 자기랑 안 갔나 보다? 아, 류한이랑 갔나 보다, 류한이랑. 어디 가지?
유한 오빠랑 갔다고?
어, 류한이랑.
언제?
작년이었나?
작년 몇 월?
6월쯤인가?
어, 여보세요?
6월인가?
어, 오빠, 저 지영이에요.
아, 뭐해? 류한아, 내가 다 전화할게.
아, 왜? 자꾸지 좋아 보이길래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니, 뭐 그런 걸 물어봐.
오빠 되게 이상하다.
아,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아, 알았어. 그럼 내가 전화할게, 내가. 그럼 되잖아. 내가 전화하면 되잖아. 어, 류한아, 뭐해?
어, 나 밥 먹고 있었지?
작년에 춘천에 빠지 가서.
아, 오빠, 안녕하세요. 오빠 전화 끊어버려서.
아, 네네. 아, 괜찮아요?
그, 오빠랑 작년에 춘천에 갔다고.
예, 예. 갔었죠. 춘천.
아, 그러면 춘천에 가서 뭐 먹었어요?
어, 어. 닭갈비요? 닭갈비.
아, 닭갈비 너무 맛있었겠네요. 그럼 몇 월에 갔어요?
그니까, 빠지를 갔으니까, 8월?
아, 저희 오빠는 6월에 갔다고 해서.
아, 그게 6월이었나 보다.
아, 그게 8월이었나 보다. 아, 내가 맞는 거가 보다, 내가. 그지?
어, 너가 맞다. 내가 착각했나 보다.
그러면 빠지하고 뭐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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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
누구랑 갔냐?
전 여자친구랑.
아, 전 여친이랑 나랑 헷갈린 거지?
미안해.
근데 왜 거짓말을 해? 내가 만만해?
만만한 게 아니라, 아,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 알잖아.
모르겠는데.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우리 이번에 해외여행 갈까? 일본 가자, 일본. 지형 일본 가고 싶어 했으니까 우리 안 가봤잖아, 또.
일본 갔잖아!
그때 오빠 덕후질 한다고 애니메이터 따라가고 내가 돈키호테 가야 된다고 해서 돈키호테 갔더니 오빠 사라져서 찾아보니까 오빠가 성인용품점에 있었잖아. 내가 하나만 사라고 했는데 오빠가 굳이 5개 사가지고 밤에 하나하나 다 해보겠다고. 나 진짜 너무 힘들고 이만큼 걸었는데 오빠 모르지? 내가 마지막에 그냥 자는 척했어. 어? 아니 도대체 제대로 기억하는 게 뭐냐고!
지영아, 난 여권을 만든 적이 없어.